안녕하세요, 나영석입니다. 오늘은 신서유기, 아니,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메라리가 35라운드 발렌시아 대 바야돌리드 경기, 이강인 선수의 결승골에 힘입어 발렌시아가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강인 선수 골 장면 분석, 그리고 어제 요 영상에 못 넣었던 쿠키 영상 풀겠습니다. 아라스케라. 스코어가 1대1이던 후반 63분 이강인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82분에 요 지역에서 날카로운 얼리 크로스 지렸죠. 상대 수비와 골키퍼 사이 공간으로 들어간 것도 좋았고, 낮고 빠르게 배송된 것도 좋았고, 요 센터백의 수비 범위를 한참 벗어났다가 확 감겨오는 궤적도 참 좋았습니다. 크로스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새끼. 그리고 기어이 88분에 결승골을 넣었죠. 콘도그비아가 뒤로 내주면서 상대와 마주보는 상황이 발생했고, 강인 선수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 각도를 일단 넓힙니다. 그리고 한번 슈팅하는 척하면서 타이밍 잡다가 니어 포스트, 가까운 쪽 골대로 강하게 때렸죠. 재밌는 건 이 수비수가 far post, 먼 쪽 골대로 감을 줄 알고 이렇게 궁뎅이로 block을 하더라고. 근데 결국 두 수비수 사이로 아주 절묘하게 슈팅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골키퍼를 자세히 보시면 살짝 역동작이 걸립니다. 이 골키퍼도 아마 far post로 감을 거라고 예측했나봐요. 저랑 백지훈 선수님이랑 프리킥 대결한 영상 보시면은 골키퍼가 역동작 안 걸리면 막는 거고 걸리면은 먹는 거더라고. 그리고 골키퍼 입장에서 보면 이 수비수 때문에 공이 가려져가지고 다이빙을 늦게 떴죠. 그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었을 거야. 자, 오늘 이강인 선수 출전 시간이 많진 않았지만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줬죠. 웨이트를 해서 그런가 스피드도 좋아진 것 같고, 그거랑 또 별개로 발놀림이 빨라진 것 같더라고. 축구 선수들이 요 발놀림 속도 높이려고 이 coordination이라는 거 참 많이 합니다. 우리 강인 선수도 많이 하고 있나봐요. 앞으로도 화이팅! 자, 요즘 이강인 선수와 마요르카의 쿠보 선수가 정말 많이 비교되고 있죠. 둘 다 라리가에서 뛰고 있고 2001년생이고 또 둘 다 왼발잡이야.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다른 스타일입니다. 쿠보는 반대발 윙포워드에 가깝죠. 주로 요 지역에서 볼을 잡아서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드리블을 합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마레즈? 하지만 강인 선수는 요 하프 스페이스 안에 생긴 포켓에서 전방으로 날카로운 패스를 뿌리거나 오늘처럼 슈팅해버리는 일명 mezzala 스타일입니다. Mezzala라는 건 이탈리아 말인데요. mezzo는 중간, ala는 날개, 그러니까 중간 날개, 영어로 하면 하프 윙, 바로 요 선수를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mezzala인 이강인 선수를 굳이 비유하자면 다비드 실바? 자, 그러니까 정리하면 쿠보와 이강인 선수 사실 굉장히 다른 역할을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일부 축구 팬분들이 그러시더라고. 야, 쿠보 드리블 쩔어. 이강인보다 훨씬 나. 아니면은 또 야, 이강인 크로스 봤어? 쿠보랑 비교가 안 돼. 근데 이렇게 일부 특성만 가지고 누가 더 낫네 누가 못 낫네 이러면 조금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두 선수를 비교할 때는 그 선수가 팀의 승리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이 둘이 지금 비교하기에는 또 둘 다 너무 어려. 그러니까 둘 다 잘하니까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그만 싸워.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 말씀 중에 죄송한데 우리 흥민이 풀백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은 왕자와 공주의 결혼식을 해볼 겁니다.
사모님 성대모사?
진짜로? 네! Legend legend.
라멜라 성대모사 해주세요. 내가 드리블한다는데 왜 지랄이야?
안녕하세요, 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무리뉴입니다.